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회계 출력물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이카운트 사용하는 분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이카운트의 출력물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였죠? 앞에서 입력한 자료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별도의 출력물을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여러 가지 전표 입력부를 제대로 배웠고 자료를 제대로 입력을 해놨다면 출력물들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고 또 출력하거나 변환해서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표 관리 및 장부 출력이라는 곳에서 이제 우리가 전표 이력조회라는 것부터 살펴볼 건데요. 자, 전표 이력조회라는 메뉴는 전표별로 입력 또는 수정 또는 삭제에 대한 작업 일시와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즉, 어, 누가 이 전표를 뭔가 지운 것 같다 또는 수정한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이 계신다면 이 메뉴에 들어가서 어떤 아이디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메뉴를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자, 회계 출력물 들어가 보시면 네, 요 밑에 쭉 내려가셨을 때 기타라는 곳 들어가시면 맨 밑에쯤에 있어요. 전표 이력 조회. 그래서 전표 이력 조회 메뉴 이렇게 눌러보시면 바로 검색 버튼 이렇게 누르셨을 때 누가 몇 시 몇 분 몇 초에 어떤 전표를 입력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몇 시 몇 분 몇 초는 어디서 보나요? 라고 하시면 오른쪽에 이력이라는 곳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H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이디와 작업일시 그리고 어떤 상태로 진행이 됐는지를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카운트에서 아이디 하나로 동일하게 사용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돌려서 쓰시는 텐데 동시 접속이 가능해서 로그인 하시거나 전표 입력하시는데 문제는 없지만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력을 확인할 때는 아이디 기준으로 찍히기 때문에 똑같은 아이디를 여러 사람들이 쓴다면 정확히 누가 입력을 했거나 수정을 했는지 알 수 없겠죠. 그래서 이카운트에서는 아이디 작성에 대한 개수 제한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자세한 이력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아이디를 직원분들별로 만들어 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입력해 놓은 전표를 한번 지워 볼게요. 어, 요거 연습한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지출결의서 하나를 제가 삭제를 해봤어요. 근데 알고 보니 지우면 안 되는 중요한 전표였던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도 전표 이력조회 메뉴를 활용하실 수 있는데 출력물 메뉴 들어가서 제가 다시 한번 전표 이력조회 메뉴 다시 검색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회기명이 바뀌어 있죠. 삭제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나는 이거 지우면 안 되는 거라서 돌려서 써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 삭제한 전표 번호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왼쪽 하단에 보셨을 때 삭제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삭제 취소 버튼 이렇게 클릭하시면 삭제한 전표를 확인 버튼 클릭하셨을 때 복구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표 이력을 이카운트에서 보관을 하고는 있는데 이 보관을 계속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이카운트에서 전표 이력 조회에 대한 보관 기간이 정해져 있고요. 최대 삼 개월까지만 이력에 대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일 년 전에 지운 전표예요 라고 한다면 이미 그래서 일 년이 지나갔다는 건 삼 개월을 넘어가서 저희 서버 쪽에서 보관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력을 확인할 수 없을 수 있다는 점 미리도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요. 자, 이렇게까지 전표 이력 조회 마무리했고요. 뭐 전표 조회는 앞에서 저랑 실습하거나 하시면서 워낙 많이 눌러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계 메뉴에서 입력한 모든 전표가 다 조회되는 한 공간에 모든 회계 전표는 다 모입니다. 그래서 이 전표 관리라는 메뉴 딱 들어가시면 입금 보고서, 뭐 지출결의서 여러 가지 전표 쭉 들어가 있는데요. 다 한 곳에 모여 있죠. 전표 조회라는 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수정이나 삭제 또는 관련 출력물도 인쇄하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출력물 같은 경우 이제 많이 보시는 주요 장부를 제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주요 장부는 많이 보시는 이런 글자를 보여드리기보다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자세한 출력물들과 그리고 그 출력물에 필요한 점, 좋은 점 이런 거를 캡처된 출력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많이 또 보셔야 하는 게 월별 손익 분석이라는 출력물이에요. 즉 우리가 손익이라는 건 어떤 거죠? 우리 회사가 매출이 발생하고 그 매출 발생에 투입된 원가가 있을 거고요. 그럼 그 원가가 투입된 걸 뺀 게 매출 총이익일 텐데 그 매출 총이익만 가지고 회사에서 순이익을 측정하진 않죠. 그 과정에서 우리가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 회사 직원들 급여도 주셔야 되고 뭐 사무실 임차료나 이런 회사 운영과 관련된 추가적인 비용이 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비용을 다 차감하고 남은 금액을 순이익이다 라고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손익계산서라는 출력물이 있죠. 근데 손익계산서는 한 달 기준 또는 뭐 일월부터 유월 이런 식으로 총 달에 대해서 집계를 해서 하나의 출력물로 보여주는 특징이 있다면, 월별 손익 분석은 그 손익에 대한 것들을 월별 기준으로 매달 매달 쪼개서 보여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손익 추이를 월별로 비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예를 들어 내가 오월에 이번에 이익이 좀 떨어졌다라고 하면 다음 달 이익을 좀 더 키우기 위해 어떤 쪽에 돈을 좀 더 많이 쓰고 덜 써야 되는지를 예상할 수 있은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월별 손익 분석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출력물 하나 만들었는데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경영자 입장에서 이카운트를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활용 팁이라는 걸 저희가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경영자분들이 이제 대표적인 임원급 분들이 계실 텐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매출도 크게 나오는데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가? 라는 것을 보는 게 이제 대표적인 월별 손익계산서, 손익 분석 출력물이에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볼 건 당연히 매출이겠죠. 우리 회사가 실제로 벌어오는 돈이 많은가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오월까지 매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죠. 첫 달이 칠천이었는데 오월까지 보니까 일억 이천까지 꾸준히 매출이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 회사는 성장하고 있나? 돈을 정말 더 많이 벌고 있는가? 라는 걸 이것만 보고선 판단하실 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속된 말로 매출에 속지 마라 라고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매출이 이렇게 발생한다고 해서 우리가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매출 발생을 위해 투입되는 원가라는 게 또 있을 겁니다. 이 발생을 위해 내가 예를 들어 유통업이라면 상품을 팔기 위해서는 상품을 또 사와야 되겠죠. 얼마만큼 가-, 낮은 가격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매출 총이익이라는 게 더 늘어날지 줄어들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오고 판 거에 대한 이익은 이렇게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죠. 이제 그 밑에 또 봐, 보셔야 될 게 판관비라고 많이들 부르시는 판매 및 일반 관리비 라는 항목을 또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투입한 자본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비용 같은 것들인데 직원들 급여라던가 또는 복리후생비, 통신비 들었어요. 이런 내역들을 쭉 또 돈으로 썼기 때문에 회사의 매출이익은 이만큼이지만 회사 운영과 관련된 경비 같은 것들을 쭉 다 쓰고 실제로 우리 회사가 가져가는 금액은 이 금액이에요 라는 이 당기순이익을 제일 마지막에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라는 항목을 보시고 어, 우리 회사가 순이익은 얼마고 경영성과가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지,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체크하실 수 있는 부분이 월별 손익 분석이라는 출력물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금일보. 자, 이 출력물들은 이제 실무자분들이 많이 보시는 출력물 중 하나죠. 우리가 기간을 딱 정해서요. 그 기간 동안 우리 회사의 자금이 어떻게 늘어나고 줄어들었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출력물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뭐 계좌가 어떻게 왔다 갔다 돈이 늘어났고 줄어들었는지 예금에 대해서 이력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세 번째 보시면 차이라는 항목 보이시죠?
자, 이 세 번째 차이라는 항목은 이카운트에 이제 장부를 쓰시는 거에 대한 회계 장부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금일 잔액, 이 부분이 회계 장부고, 이 실제 통장 잔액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우리가 이카운트에 통장을 연결해 놨다면 그 연결되어 있는 통장의 잔액을 보여주는 부분이 실제 통장 잔액입니다. 그래서 내가 장부에 찍어놓은 잔액과 실제 은행에 딱 찍혀있는 금액의 차이가 있느냐라는 걸 보여주는 항목인데요. 장부 처리를 제대로 하고 계셨다면 당연히 차이가 없겠죠. 통장 왔다 갔다 하는 그대로 장부를 쓰고 계실 거기 때문에요. 근데 만약에 뭔가 차이 금액이 발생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 장부에서 뭔가 실수가 일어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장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내역을 관리하고 있는데요 라고 하신다면 통장 내역은 틀릴 일이 없겠죠. 은행에서 실제 왔다 갔다 돈이 이동하는 곳이니까요. 그럼 이제 만약에 차이가 있다면 우리 장부가 틀렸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수 내역을 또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자금일보라는 출력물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경영자 입장에서 보는 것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재무상태표. 이건 뭐 너무나도 중요한 항목이죠. 그래서 우리가 재무상태를 보여주는 재무보고서, 우리 회사가 진짜 건강한 회사인가, 재무적으로 건강하고 있는가, 그 내역을 보여주는 출력물입니다. 그래서 자산은 얼마나 있고 그 와중에 뭐 빌린 돈, 부채는 얼마나 있는지, 실제 우리가 갖고 있는 자본은 얼마인지 이런 내역을 보여주는 출력물 역시 이카운트에서는 입력만 하시면 자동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자 입장에서의 이카운트 활용 팁이라고 해서요. 우리 회사의 재정 상태 안전한가? 요건 이제 앞에서 재무상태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 또 이카운트 이알피의 특징 중 하나가요. 외부에서 경영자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게 참 큰 장점이에요. 저희 프로그램은 웹 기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인터넷이 가능한 곳이라면 언제든지 장부에 들어와서 회계 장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만 하실 수 있는 환경이라면 요즘은 인터넷을 함에 있어서 거의 장소의 제약이 없죠. 왜냐, 피씨에서도 많이 보시지만 스마트폰을 웬만큼 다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굳이 내가 피씨를 들고 다니지 않더라도 내 손 안에 작은 피씨인 스마트폰을 통해서 언제든지 인터넷 접속이나 이카운트 로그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대표님께서 외부 출장을 나가 계셨는데 우리 회사 재무 상태가 어떻게 되지? 라는 게 궁금하셨을 때 굳이 회계팀 분에 다시 연락하시거나 관련 보고서를 전달받지 않으셔도 핸드폰으로 이카운트 접속하셔서 바로 들어가서 출력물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출력물을 봄에 있어서 또는 장부 입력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요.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경영자분들도 언제 어디서는 직접 장부를 컴퓨터나 핸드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